샬롬, 심정란 목사입니다. 아, 그동안 제가 조금 그 감기가 들어서 어, 목소리가 어, 잘 나오지 않고 편도선이 좀 부었다고 그러는데요. 어, 그래서 혹시 어, 녹화 중간이라도 어, 제가 목소리가 갈라지거나 기침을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어, 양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아, 우리가 아, 신앙생활하면서 아, 제일 추구하는 것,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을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하나님 말씀인데요. 아, 빌립보서 <clears throat> 아, 빌립보서 사 장입니다. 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빌립보서는 아, 로마 감옥에서 갇혀 있, 에, 있었던 바울이 에, 그 옥중서신으로 빌립보 교회에 보낸 그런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이 서신의 다른 별칭으로는 기쁨의 서신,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이 일, 이, 삼, 사 장의 아주 굉장히 짧은 서신임에도 불구하고 스물두 번이나 너희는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아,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바로 윗절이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하여튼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아, 이십이 회에 걸쳐서 나오는 아주 참 아, 기적적인 그러한 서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기적이라고 제가 아, 말씀드리냐 하면 이게 에, 에, 옥중 서신이거든요. 바울이 로마 감옥, 제가 이제 로마를 방문했을 때 그, 음, 현지인이 로마 감옥이라는 그 장소를 보여준 적이 있어요. 근데 이제 에, 로마 감옥은 이렇게 지하, 지하에 지하를 파놓고 동굴로 파놓고 거기에 죄수들을 가두는, 그래서 지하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참 그 당시에 뭐 전기가 있었겠습니까? 아, 창문이 있었겠습니까? 그냥 햇빛도 안 드는 그냥 땅을 파서 토굴을 만든 그런 지하 감옥을 본 적이 있는데, 그곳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이렇게 정말 기적 같은 말씀을 빌립보 교인에게, 성도들에게 서신으로 격려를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깥에서 정말 햇빛을 받고 정말 환한 데서 활보를 하고 어, 어, 친구들을 만나고 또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이렇게 사는데에도 항상 기뻐하지 않는데, 바울은 그 햇빛도 들지 않는 그 캄캄한 아, 그곳에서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권면을 한다는 게 이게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데 그는 육체는 그를 어거해서 옥에 가뒀을지라도, 캄캄한 그, 에, 그 굴 속에 가뒀을지라도 그의 마음은 정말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에, 환하게 천국처럼 환한, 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도 그는 불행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행복감을 느끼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의 기쁨을 우리에게 권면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육 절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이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들이라도 항상 시험에 들을 수가 있고 시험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에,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고, 또 직접 기도의 모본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죠. 아, 그런데 기도할 때에 어떻게 기도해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 이게 이제 육 절입니다.
아, 그들 기도한 그 우리 기도한 것의 결론이 칠 절에 나오는데 칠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제 기도를 한 그 응답이 칠 절에 나오는데, 그리하면, 그렇게 했을 때, and, 어, 기도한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기서 육 절에서는 기도에 우리가 주목을 해서 기도라는 단어에 주목을 한다면 칠 절에서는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샬롬, 피스, 하나님의 평강이 여기서는 주된 에, 단어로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기도의 결론은, 기도한 후에 나타나는 결론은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응답으로 주어진다고 지금 바울 사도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여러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자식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고, 우리 건강 문제, 또는 우리의 물질 문제, 우리의 뭐 관계의 문제, 직업, 여러 가지 그런 모든 그 인간의 다반사의 광야 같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갖고 있습니까? 그런데 기도의 결론은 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뭐라고 권면하느냐? 최종적인, 기도의 최종적인 결론은 하나님의 평강이다. 우리는 기도를 한 후에는 소위 어, 응답을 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취직이 됐다든가 건강이 회복됐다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어려운 관계가 아, 해소가 되었다든가 뭐 문제, 우리의 문제들, 잡, 잡다한 문제들에 대한 그 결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바울은, 사도 바울께서는 하나님의 평강이 결론적으로 주어질 것이다. 이거를 에, 우리에게 결론으로 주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평강, 샬롬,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하나님의 평강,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그러는데요. 이 하나님의 평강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아, 나는 평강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어, 그냥 내 몸이 건강하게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는 평강 같은 거는 뭐 관심 없고 내 물질 문제가 해결이 돼서 어, 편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자식의 문제라든가 그런 문제들이 해결돼서 뭐 평강 같은 그런 추상적인 단어는 말고 어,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결과를 기대하면서 이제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여기에서 에, 성도들이 에, 에, 기도의 결론으로 어, 그런 여러 가지 잡다한 우리들의 기도의 어떤 그 목적, 어, 추구하는 목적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지만 우리가 정말 최고로 어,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안에 임재하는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 어떤 사업을 열심히 하는데 이제 이분이 이제 망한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참 너무나 이제 그 괴로워 아, 하고 있어서 당신이 그래 어떻게 하다가 아, 이렇게 참 그 굉장히 성격도 어, 그 조심스럽고 어, 이렇게 참 뭐든지 에, 정말 그 어, 시냇물 건널 때도 어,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건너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속담에. 그렇게 두들겨 보면서 돌다리를 건너는 그런 침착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사업에 아, 쫄딱 망하게 돼서 너무나 괴로워하는데, 그렇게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하고 제가 아, 물어보니까 망하려고 해서 그런진 몰라도 그 당시에는 정말 마치 귀신에 뒤집어 씌운 것처럼 그렇게 막 달려갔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기의 침착한 성품, 뭐 이러저러한 그런 어떤 이성적인 합리적인 그러한 어떤 에, 그런 모습과는 정말 거리가 멀게 완전히 에, 어떤 마귀에게 뒤집어 씌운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하면서 추구해 갔다는 거예요. 그래 그 결론은 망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뭐 그 열심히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아니었는데도 마귀가 자기 에, 그 당시에는 자기를 완전히 에, 자기 마음을 마비시키고 막 불안한 마음을 주고 이러면서 그렇게 망하는 길로 달려가게 했다는 그런 말을 듣고 제가 이 평강이라는 단어를 어, 묵상하면서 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평강이라는 이 피스, 이 샬롬이라는 이 평안, 평화, 평강 다 같은 샬롬이라는 그 음, 어휘에 들어가 있거든요. 어, 이것은 정말 모든 인간의 삶을 지배하는 단어구나. 아, 우리가 마음이, 마음의 평정심을 잃을 때 실수하잖아요. 뭐 심지어 살인까지 하잖아요. 이게 마음의 평화를 뺏겼을 때 엄청난 끔찍한 범죄도 저지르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 구약시대에 예레미야 이십구 장을 살펴보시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 다 이제 망해서 이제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민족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보시면요. 여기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여기에 이제 나오는 평안이죠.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이 이제 바벨론에 완전히 이제 사로잡히고 이제 나라를 뺏기고 이제 많은 포로들이 바벨론 포로로 이제 잡혀가고 이런 상황이니까 이제 나라가 없어진 거거든요. 비씨 오백팔십육 년, 칠 년 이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 이 망하는 민족에게 나의 생각은 평안이다. 너희에게 줄 평안이라는 거예요. 뭐 회복시켜 주겠다, 뭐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하겠다, 이런 말씀 전에 평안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간의 제일 큰 덕목은 바로 평정심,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이 평안이라는 이, 이 하나님이 위로부터 주시는 이 평안은 다른 세상에서 침범하는 여러 가지 욕심이나 욕정이나 어떤 질투나 이기심이나 그런 많은 그, 그 욕망들이 인간에게 드글드글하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전혀 침범을 할 수가 없는 그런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평안, 그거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슨 관계에 우리가 얽혀있는 여러 가지 물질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해 주시겠다, 이런 그 결론을 우리는 기다리고 응답을 기다리고 있지만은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에, 권면하는 것은 바로 평정심, 평안, 평화, 그 가장 중요한 이 이런 그 천국의 평안이 우리 마음에 주어져 내려올 때 그때의 문제 해결의 모든 에, 출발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도 이제 얽혀있던 관계도 풀어지고 물질 문제도 평정심을 가지니까 아, 내가 참 그때 너무나 욕심을 냈구나. 그 모든 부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안 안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부분의 그 어떤 인간의 삶은 어떤 관계 속에서 일어나잖아요. 하나님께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을 할 때에 이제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으로 에, 들어갈 때에 그때 신명기 이십 장에 보면요, 너희들은 어떤 민족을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올라갈 때에 먼저 그 민족에게 평화를 선포하라. 신명기 이십 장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신 그들을 위해서 막 엄청나게 싸우시잖아요. 여리고로, 여리고도 무너뜨리시고, 뭐 요단강도 건너게 하시고, 뭐 홍해는 뭐 물론이고, 이 그러면서 많은 민족들 뭐 그, 그 모세가 맞닥뜨리게 되거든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싸우게 되는 거죠. 여호수아가 직접 칼을 들고 나가서 싸우기도 하잖아요. 아말렉 족속하고는 출애굽기 십칠 장에는 아말렉과 전쟁을 할 때 여호수아는 맨 진 앞에서 싸우고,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이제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잖아요. 어, 그럴 때 모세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고, 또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어, 이스라엘이 이기고, 어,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에, 군사가 이기도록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전투에 나갔는데 이기도록 하셨잖아요. 그런데 에, 혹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가 아 내가 이렇게 장군으로서 패기만만하게 이겼다고 그렇게 이제 에, 교만할까봐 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제가 또 출애굽기 십칠 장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아, 여기 십삼 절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기서 내가라는 주어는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천하에서 아말렉이라는 족속은 기억도 하지 못할 만한 족속으로 만들어 주겠다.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장군인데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 이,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때에 여호와 니시라는 유명한 그러한 그, 아, 그, 어휘가 나왔잖아요. 여호와 니시. 아, 하나님은, 에, 하나, 에, 여호와 니시는 하나님은 승리자, 하나님은 에, 우리의 깃발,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에, 여호수아가 자기가 앞장서서 싸웠기 때문에 에, 마치 자기가 승리자인 걸로 착각할까봐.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우리들은 항상 이게 착각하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그 우리가 이제 뭔가 성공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우리가 뜻하는 바가 이루어지면, 아, 그래도 내가 똑똑해서, 내가 또 알고 있는 지인이 많아서, 내가 또 이렇게 저렇게 수단이 좋아서, 내가 물질이 풍성해서 이러면서 이제 착각을 하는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여호수아에게도 여호수아가 착각할까 봐 그 귀에 내 말을 갖다가 어, 어, 듣도록 하게 하라. 어, 아말렉과의 전쟁은 어, 내가 어, 그들을 천하에서 어, 없애, 없앤 민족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 우리가 그래서 우리의 기도를 에, 우리는 항상 어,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어, 무시로 어, 기도를 할 터인데, 기도를 할 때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내 마음에 평강을 주세요. 평정심을 주세요. 그렇게는 어, 기도를 하지 않죠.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그 문제의 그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주시는 거는 우리의 마음의 평정심, 우리의 마음의 평화. 그래서 우리가 건전하게 생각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평정심을 가지고 치우치지 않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생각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게 바로 성공의 지름길이고 바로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마음의 바탕이 다 되어 있는 것을 사도 바울께서는 우리에게 권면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신명기 이십 장에 너희는 그 마을이나 그 영, 그 나라에 가서 먼저 평화를 선포하라고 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이 평화를 선포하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는 전쟁하기 싫다. 너희 민족과 전쟁하기 싫으니까 아, 우리는 평화로운 민족이다. 아, 그래서 너희가 에, 나의 이 평화를, 내 선포하는 이 평화를 받아들이면 에, 당신 민족과 우리는 싸우지 않고 정말 에, 사이좋게 에, 우리의 가나안 길을 가는데 갈 수가 있다. 너희들 민족의 물질이나 모든 것을 조금도 해하지 않고 또 손해보게 하지 않을 테니까 그저 어, 우리는 가나안을 통과, 가나안을 지금 가는 것이 우리 목적인데 그 가나안을 갈 수 있는 길을 어, 우리에게 에, 터줘라. 아, 이러, 이것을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요, 요청을 하면서 가나안을 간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아, 기도와 평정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